인증 기능을 구현하기 전에 앱 로그인 과정을 알아볼게요. Access token과 refresh token을 이용해서 로그인을 구현할 건데요. 먼저 앱을 실행하면 refresh token 에이피아이를 호출하게 되고 성공, 실패로 나뉩니다. Refresh call이 실패한다면 신규 유저거나 로그인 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토큰이 만료된 유저입니다. 그래서 저장된 토큰은 지우고 다시 로그인을 하게 되고 지도인 홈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만약 refresh token이 만료되지 않아서 refresh API call이 성공한다면 자동으로 재로그인을 해줄 거예요. 이때 로그인을 할 때는 유효 기간이 짧은 access token은 header에 상수로 존재하고 따로 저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refresh token은 EncryptStorage라는 패키지를 이용해서 암호화하여 저장합니다. Refresh token 보관용 EncryptStorage를 설치해 놓겠습니다. React Native Encrypt Storage를 검색하셔서 yarn 또는 엔피엠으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npx pod install ios 해주시고요. EncryptStorage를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도록 util 함수로 만들어 놓을게요. Encrypt util 폴더에 EncryptStorage 티에스를 추가하고 EncryptStorage는 사용법 자체는 웹의 local storage와 거의 똑같은데 대신 async await 문법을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저장하는 함수부터 만들게요. Set encrypt storage 그리고 async 키는 string 그리고 value in data는 generic으로 만들게요. 그리고 await을 쓰고 encrypt storage를 불러오면 되는데요. Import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set item key 그리고 JSON stringify로 데이터를 넣어줄게요. 가져오는 함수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Get encrypt storage async 키는 string 타입이고요. 만약 저장된 저장된 데이터가 있으면 stored data를 체크해서 이게 있으면 JSON parse로 해당 데이터를 가져오고 그게 아니라면 null을 리턴하겠습니다. EncryptStorage를 지우는 함수도 만들어 놓을게요. 먼저 get encrypt storage로 키에 해당하는 데이터가 있는지 판단하고 만약 데이터가 있다면 await encrypt storage remove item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모두 export 해 놓을게요. 인덱스에도 EncryptStorage를 추가해 주고요. 다음 시간에는 backend 서버를 실행하고 에이피아이를 연동해 볼게요.